말씀 가지고 구원의 문이 닫히기 전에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역사심리학자인 로렌스 라이트라는 분이 계십니다. 여러분이 보시는 사진에 나오시는 이분인데요. 이분이 그의 저서에서 인간이 위기를 맞이할 때 보이는 두 가지 태도를 설명했습니다. 하나는 현실을 부정하며 아무 일도 없을 것처럼 살아가는 태도이고, 다른 하나는 현실을 직면하고 또 준비하는 태도입니다. 흥미로운 것은 대부분 사람은 경고가 분명히 주어졌어도 설마 하며 행동을 미루다가 큰 피해를 겪게 된다는 점입니다. 2001년 미국 9.11 테러 당시에 세계무역센터 빌딩 안에는 수많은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들에게 대피하려는 안내방송이 여러 차례 나갔지만 많은 사람들이 책상 위에 있던 자료를 챙기거나 상사의 지시를 기다리느라 지체하다가 미처 빠져나오지 못한 채 목숨을 잃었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경고를 듣자마자 신속히 계단을 내려간 이들은 목숨을 건질 수 있었죠. 이들은 대부분 평소에 위기에 대응하는 훈련이 되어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처럼 위기는 누구에게나 다가오지만 준비한 사람만이 살아남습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이러한 대비와 구원에 관한 말씀이에요. 1절에서 하나님은 노아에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네가 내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세상이 죄악으로 가득할 때 하나님은 노아와 그 가족을 방주로 초대하셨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심판은 피할 수는 없는 거지만 구원의 길은 여전히 열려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구원 방식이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그 구원 방식에 어떤 태도로 응답해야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러면 본문 말씀 속으로 한 걸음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구원은 언제나 구체적으로 준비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노아에게 단순히 살아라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방주를 어떻게 짓고 어떤 동물을 몇 쌍씩 태워야 하는지를 구체적으로 지시하셨습니다. 정결한 짐승은 암수 7씩, 부정한 것은 암수 2씩을 내게로 데려오며, 그리고 지금부터 7일이면 내가 40주야를 땅에 비를 내려 내가 지은 모든 생물을 지면에서 쓸어버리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구원은 추상적인 위로가 아니라 현실 속에서 실천 가능한 하나님의 계획으로 주어졌습니다. 경영학자인 짐 콜린스는 좋은 기업을 넘어 위대한 기업으로라고 하는 책에서 위대한 기업의 특징을 설명하면서 위기는 피할 수 없지만 준비한 기업만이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추상적인 낙관론이 아니라 냉철한 현실 인식과 철저한 준비로 위기를 넘긴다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구원은 막연한 위안이 아니라 구체적인 준비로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고 하면서 막연하게 우리에게 그냥 기다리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에게 기름 준비하라고 하셨죠. 또 요한계시록을 보면 심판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주님 다시 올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주님 다시 오실 때가 되면 교회는 어떤 식으로 변화되는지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주님 다시 오실 재림하실 예수님을 맞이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준비할 수 있습니다. 성경을 읽고 듣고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만이 그렇게 할 수 있는 겁니다. 사실 창세기 7장은 단순한 홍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질서와 구원의 패턴을 보여준다고 주석가들은 말합니다. 정결한 짐승은 암수 일것씩, 부정한 것은 암수 둘씩이라는 이 구체적인 규정은 후대의 제사제도와 연결이 됩니다. 이것은 단순히 동물 보존 차원을 넘어서 홍수 이후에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 안에서 제사가 가능하도록, 제사 기능이 가능하도록 준비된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구원의 준비는 생존을 위한 최소 조건을 넘어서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위한 영적 준비까지 포함이 된 것입니다. 이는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인생의 위기를 대비할 때 단순히 물질적 준비만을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과 기도, 거룩한 삶이라는 영적 준비를 더 중요하게 보십니다. 우리가 매일의 삶 속에서 영적 훈련을 게을리하지 않는 것이 곧 방주를 짓는 일이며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과 동행할 힘을 얻게 되는 길입니다. 둘째, 하나님의 구원은 반드시 순종을 요구합니다. 본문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5절입니다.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구원의 문이 열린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지만 그 문 안으로 들어가는 것은 노아의 순종이었습니다. 만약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지 않았다면 아무리 하나님이 구원의 길을 열어주셔도 그 길은 무의미했을 것입니다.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인간은 위기 상황에서도 실제 행동으로 옮기기보다는 머리로만 동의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빨리 빠져나가야 돼. 빨리 빠져나가야 돼. 그래야지. 하지만 몸은 움직이지 않아요. 행동과 순종이 따로 놀면 생존은 불가능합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일마다 은혜로운 말씀을 듣고 아멘은 하지만 그것을 삶에서 순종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 믿음은 죽은 믿음과 같습니다. 하나님은 단순히 아는 자가 아니라 행하는 자를 찾으십니다. 아는 것과 행하는 것이 같이 가야 합니다. 노아의 순종이 그의 가족을 살렸듯이 우리의 순종이 가정과 공동체를 지켜낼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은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라고 하는 5절 말씀입니다. 세계적인 구약학자인 고든 웬함의 창세기 주석을 보면요, 특별히 이 구절을 강조하면서 노아의 순종이 반복적으로 언급되는 이유는, 우리 지난 시간에도 노아가 순종했다고 그러잖아요. 이처럼 이 순종이 반복적으로 언급되는 이유는 구원 사건에서 인간의 공로가 아니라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신실한 응답이 본질임을 드러내기 위함이라고 설명합니다.
다른 주석서들 역시 노아의 순종은 믿음의 표현이며 히브리서 11장 7절이 이를 해석적으로 이어준다고 밝힙니다. 그렇습니다. 노아는 세상의 조롱과 현실적 불가능에도 불구하고 말씀을 붙잡았고 그 순종이 구원의 역사를 가능하게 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신앙을 지식으로만 머물러 두지 말고 삶으로 옮겨야 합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아는 자가 아니라 말씀을 행하는 자를 기뻐하십니다. 가정과 직장에서 또 세상 속에서 순종의 작은 발걸음을 내디딜 때 그 순종이 우리뿐 아니라 가족과 공동체를 지키는 방주가 됩니다. 셋째, 하나님의 구원은 때가 정해져 있습니다. 10절부터 12절까지입니다. 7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이니 노아가 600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달 11의 날이라. 그날에 큰 기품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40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여기 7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이더니 라는 이 구절에서 7일은 단순한 시간 계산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고든 웬함은 이 7일이 제사 준비 기간이자 마지막 은혜의 시간이라고 해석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심판을 즉시 시행하지 않으시고 마지막까지 기다리시며 구원의 기회를 주시는 것이죠. 그러나 동시에 그날에 큰 기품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해서 여기 그날에라는 말은 심판이 시작된 순간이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정확히 이루어졌다는 말입니다. 이는 종말론적 심판을 예표할 뿐만 아니라 은혜의 때와 심판의 때가 모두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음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심판의 날을 미리 정하시고 그때가 되자 정확히 정확히 실행하셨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마지막 때에도 일어날 겁니다. 요한계시록에도 보게 되면 네 천사가 노했으니 그들은 그날 월 일시에 이르러 사람 3분의 1을 죽이기로 예비한 자들이었더라. 자, 여러분, 이것이 이제 화로 보면 첫째와 둘째와 셋째와 요한계시록이 나오는데 둘째화에 해당이 되는 장면입니다. 둘째화, 하나님의 진노의 자보다는 둘째화에 해당이 되는 장면인데 이 둘째 화에 이제 세계 3차 대전이 일어나는 거예요. 3차 대전일지 4차 대전일지 모르지만 이때 어떤 무기를 썼는지 몰라요. 지금 이제 무기를 쓴다면 3분의 1이 죽을 수 있는 무기는 핵무기밖에 없죠. 그러니까 핵전쟁이라고 이제 얘기하는 학자들도 있는데 핵전쟁인지 아닌지는 뭐 성경에서 얘기를 안 해주는 거니까 우리가 확실히 알지 못하고 무기 체계가 더 발전이 되기 때문에 어떤 무기가 나올지 모르겠지만은 근년월일시, 정확히 하나님은 근년월일시를 정해놓으셨어요. 그때에 바로 사람 3분의 1이 죽는 겁니다. 그 전쟁으로 인해서 죽는 거예요. 그 전쟁이 유브라데 전쟁입니다.
그 전쟁에 대한 예언이 이렇게 요한계시록에도 분명하게 돼 있습니다. 정확히 실행이 됩니다. 구원의 문은 영원히 열려있지 않아요. 때가 되면 닫힙니다. 역사학자 아놀드 토인비는 문명은 외부 공격으로 무너진 것이 아니라 내부에서 경고를 무시하고 자기 변화를 거부했기 때문에 몰락했다라고 분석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오래 참으시지만 결국 정해진 날에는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집니다. 그때 문이 닫히고 나면 아무도 들어갈 수 없습니다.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지금이 구원의 날입니다. 그러므로 오늘이 구원의 날임을 기억하시고 미루지 말고 지금 즉시 순종해야 합니다. 신앙은 나중이 아니라 지금의 결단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방주로 부르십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준비되었고 이제 우리의 순종으로 완성됩니다. 그러나 그 문은 영원히 열려있지 않습니다. 닫히기 전에 들어가야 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 서 계십니까? 아직도 설마하며 세상의 쾌락과 안일에 머물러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방주로 들어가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은 분명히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여러분 이 말씀 생각이 안 나요? 예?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말씀이 즉시 응답하는 자, 이 말씀에 즉시 응답하는 자만이 구원을 얻습니다. 이제 우리 모두가 노아처럼 믿음으로 순종하여 하나님의 구원 안에 거하는 성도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